네, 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요즘같이 차고 건조한 날씨에는 코와 관련한 질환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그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축농증입니다. 이 축농증은 만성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고치고 면역력을 높이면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런 날씨엔 시간에서는 축농증과 그 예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축농증은 부비동이라고 하는 콧구멍 인접해 있는 뼛속 공간의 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병인데요. 정확한 병명은 바로 부비동염입니다. 부비동염은 급성과 만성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급성 부비동염은 주로 감기에 걸린 이후 2차 감염으로 합병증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않거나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급성 염증이 반복되면서 만성 부비동염으로 악화되는 것입니다. 일단 축농증이 생기면 쑤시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게 되고 머리를 숙이거나 기침을 하게 되면 더욱 심해집니다. 또 콧물이 끈적거리거나 누런빛을 내면서 코막힘 외에도 권태감과 미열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한 경우에는 염증이 눈이나 뇌로 확장되면서 뇌막염이나 골수염으로 확대돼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가볍게 넘어갈 질병은 아니겠죠. 그렇다면 축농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매일 식염수 스프레이 등을 이용해서 코 점막을 세척하고 점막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습도가 낮은 환경에서는 분비물이 농축돼 더 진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실내가 건조하지 않게 적정한 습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 축농증의 대표적인 원인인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야겠고요. 물을 자주 마시고 체온 유지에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식습관도 개선해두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하면 코 점막의 저항력을 강화해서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주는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A가 많은 식품으로는 장어와 버터, 치즈, 달걀 노른자, 녹황색 채소, 고구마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불청객 축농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축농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고요. 코를 세게 풀어서 중이염 등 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것도 주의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